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정TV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나와봤거든요. 근데 그 재밌다는 게 제품이 특이해서 조금 특이하긴 한데, 그래서가 아니고 제품의 성능이 특이해서도 아니고 상황 때문에 재밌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게 뭐냐면 전동 킥보드 때문에. 전동 킥보드 많이 타시죠? 편해서 가까운 거리를 갈 때는 정말 그만한 게 없을 정도로 정말 편한데, 요즘에 전동 킥보드 임대가 가능하잖아요. 빌려 탈 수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갈 때 돈 조금만 내면 탈 수 있습니다. 뭐 요즘에 뭐 다른 요인들로 좀 이슈가 있긴 한데 짧은 거리를 갈 때 굉장히 편해서 많이들 애용을 하죠. 물론 울산에는 없어요. 언제 생길라나? 자, 저녁에 문제가 생긴답니다. 요 전동 킥보드가 저녁에 문제가 생긴대요. 그게 왜냐면 전동 킥보드 자체에 달려있는 라이트가 너무 어둡대. 너무 어두워서 너무 불편하더래요. 그래서 떡상을 하게 됐답니다. 근데 떡상 이유가 되게 간단해요. 탈착이 편해서, 설치와 해제가 굉장히 용이해서. 제가 방금 이렇게 했죠? 맞습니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금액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해서 10,000원이 조금 넘거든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Z-B5라는 제품인데요. 별반 다를 거 없이 생겼죠? 그냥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laughs> 시계 줄처럼 생겼습니다. 맞아요. 이게 답니다. <laughs> 끝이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뭐 생긴 게 특이하거나 생긴 게 조금 특이하다 그랬죠. 기능성으로 되게 좋아서 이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 시계처럼 찰칵 감아서 웽 타다가 톡 빼면 빠지니까. 그리고 고가의 전동 자전거에 고가의 전동 킥보드에 기스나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요거를 쓰신대요. 왜냐하면 아래쪽이 이렇게 통고무거든요. 이렇게 늘어나는 통고무라서 요렇게 해서 딸깍 이렇게 끼우면 끝이니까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웬만큼 굵은데도 설치가 다 된답니다. 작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우리 애들 킥보드에 달아줘도 되겠는데? 그러네. 애들 킥보드에 달아도 되네. 우리 애들 킥보드에 달아줘야겠다. <laughs> 자, 성능은 비슷비슷해요. 최대 500루멘입니다. 이 정도의 밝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렇게 뒤에 비치는 요 정도. 이제 뭐 랜턴이야 뭐 워낙 다 비슷비슷하니까 요 정도의 밝기입니다. 1단 밝기, 2단 밝기, 3단 밝기, 점멸. 나 근데 이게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 요렇게 깜빡깜빡거리잖아요.
여기 앞쪽에 비상등 겸 랜턴이겠죠? 왜냐하면 앞에 오는 사람한테 경고를 해주는 그런 거. 정확한 용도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이 가능한 타입이고요. 완전 충전 시간은 3시간입니다. 요거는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 충전 중에는 붉은 등이 들어오고요. 완전 충전이 됐을 때는 녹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다예요. 뭐 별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켰을 때 오! 꽤 밝네? 딱 요 정도. 근데 이 부분은 굉장히 혁신적인. 왜냐면 내가 킥보드 막 3분에서 5분만 탈 건데 이거를 볼트를 <laughs> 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 그 자전거 거치대 있잖아요. 요즘 랜턴 사람 따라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랜턴 이렇게 딸깍 끼우는 거. 아, 옛날에 그거 쓰다가 랜턴 많이 깨먹었습니다. 조금 더 굵은 거 끼우면 부러지고 막. 그래서 막 가다 보니까 그런 적도 있었어요. 타고 집에 왔는데 랜턴이 없어. 보니까 거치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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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부러져 있고. 얘는 그럴 일은 없으니까 빠질 일은 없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떡상 이유도 굉장히 간단하죠. 혹시나 뭐 전동 킥보드를 자주 타시거나 내가 자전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얘가 되게 재밌는 게 여기 옆에 보면 세팅 가이드도 달아놔가지고 내가 어디를 비추는지도 얼추 볼 수가 있습니다. 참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스트 얘네 일 잘하긴 잘해요. 이게 최대 밝기로 2시간, 뭐 2단일 때 4시간, 3단일 때 6시간, 사용 시간도 넉넉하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역주행 랜턴, 떡상 랜턴을 소개를 해봐드렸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구매는 신중하게, 구매는 항상 신중하게, 제 영상은 참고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애들 킥보드에 달아주는 거는 확정. 이게 퇴근하고 집에 가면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딪힐까봐 위험하기도 하고 가장 어두운 단계로 켜놓고 하면 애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네. 금액도 10,000원밖에 안 하니까. 10,000원 조금 넘었나 그럴 거예요.